야! 일로 와, 전기 위험해. 일로 와. 꼭 저기 먼지가 대들어. 먼지가 네가 문제구먼. 희석아, 네가 참는 거야? 희석아, 네가 참는 거야. 형아니까. 어, 까까? 형아한테 막 대들어? 형아 없이는 살지도 못하면서. 응? 형아 없이는 살지도 못하면서 이렇게 대들어? 응? 꼴통이네. 꼴통. 모가지 잡으면 꼼짝 못하면서. 어이구, 이뻐. 어이구, 이렇게 부드러워, 고양이가. 어이구, 혜석이 이렇게 각 잡아갖고 이렇게 각 잡으면 꼼짝도 못하면서. 어이구, 이뻐. 어이구, 잘하네. 어이구, 잘하네. 어이구, 잘하네.